오늘 정말 흥분되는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단기적인 가격 흐름에 지쳐있던 분들이시라면 오늘 영상이 정말 사막의 오아시스 같을 겁니다. 제2의 구글, 아마존이 될 것이다. 전 모건스탠리 부사장이 이렇게 극찬한 암호화폐, 바로 리플 XRP인데요. 리플이 최근 내놓은 비밀병기 리플 USD가 어떻게 XRP를 전세계 금융의 중심으로 올려놓을지 그 거대한 그림을 오늘 하나도 빠짐없이 보여드리면서 우리 같은 투자자들이 왜 XRP에 투자를 해야 하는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알고 있는 나스닥 상장사들이 이미 100만 개가 넘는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무려 64만 개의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다 합니다. 중요한 건 이들이 비트코인만 모으는 것이 아니라는 것인데요. 이더리움, XRP, 솔라나까지 조용하게 포트폴리오에 담고 있습니다. 자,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기관 투자자들은 이미 다음 버블 장세를 준비하고 있다라는 명백한 신호라는 것이죠. 자, 이런 거대한 흐름 속에서 리플이 엄청난 무기를 하나 내놨는데요. 바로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인 리플 USD입니다. 자, 이건 그냥 또 하나의 스테이블 코인이 출시됐다 이 정도의 수준이 아닌데요. 총 공급량 7억 달러를 넘어선 이 코인은 100% 달러 현금으로만 뒷받침이 되는 극강의 안정성을 자랑하는데요. 얼마나 안정적이면 독립신용평가기관인 블루칩에서 최고 등급인 A등급을 받았습니다. 시장에서 가장 신뢰받는 스테이블 코인으로 공식 인증을 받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리플의 CEO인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연말까지 리플 USD를 시장 top 5 안에 올려놓겠다라고 자신있게 이야기하기도 하는데요. 리플의 그림은 단순히 미국 시장에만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아프리카까지 뻗쳤는데요. 이미 치퍼캐시, MFS 아프리카 같은 아프리카의 주요 결제 기업들과 손을 잡고 리플 USD를 통해 국경 간 결제 인프라를 무서운 속도로 넓히고 있는데요. 사실 이건 갑작스러운 일이 아닙니다. 리플은 이미 2012년부터 전 세계를 하나의 결제망으로 묶는 거대한 설계를 해오고 있었고, 이제 리플 USD를 통해 그 그림을 완성해 나가고 있는 건데요. 자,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합니다. 스위스 기반의 아미나 은행이 리플 USD를 공식적으로 도입했습니다. 그냥 도입한 것이 아니라 스위스 금융감독청의 정식 승인을 받고 custody, 거래, 결제 서비스를 시작한 건데요. 이건 리플의 솔루션이 이제 변방의 기술이 아니라 가장 보수적이라는 전통금융의 심장부로 진입했음을 의미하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알케미 같은 기업을 통해 애플페이, 비자, 마스터카드와도 연동될 길이 열렸는데요. 우리가 쓰는 일반적인 카드로 리플 USD를 결제하는 날이 머지않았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리플 USD의 성공이 우리 같은 투자자들에게 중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XRP 때문입니다. 리플 USD가 시장에 풀릴수록 리플의 자체 원장인 XRP 레저의 유동성은 폭발적으로 증가하게 될 건데요. 리플은 여기에 자동화 마켓 메이커 AMM이라고 하죠. 이 AMM과 탈중앙화 거래소 DEX 기술까지 붙였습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전 세계의 다양한 법정화폐 그리고 다른 암호화폐, 여기에 앞으로 나오기 시작할 각국 중앙은행의 CBDC 사이에서 발생하는 모든 거래를 연결하는 다리, 즉 브릿지 자산으로서 XRP의 역할이 완벽해진다는 것이죠. 그렇게 모든 가치가 XRP를 거쳐 이동하게 된다는 건데요. 그렇게 된다면 XRP를 이용한 유동성이 폭발적으로 상승하게 될 것이고, 아무도 모르는 사이에 XRP를 통한 이런 거래가 발생하게 되면서 XRP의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나게 되고, 이는 당연히 XRP의 가치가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결론에 도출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본다면 전 모건 스탠리 부사장인 린다 존스는 리플 XRP를 제2의 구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가 될 것이라고 전망했고, 이건 절대 과장이 아니라는 건데요. 지금까지 지지부진했던 가격만 보고 실망하실 때가 아닙니다. 리플은 전세계 금융 시스템의 근본을 바꾸기 위한 거대한 그림을 그리고 있고, 심지어 다음 달부터는 리플 USD를 운용해서 연 7%에서 8%의 이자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까지 열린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들이 아직 잘 모르고 있고 시장도 제대로 된 평가를 하지 못해서 차트가 계속해서 지지부진하고 있는 지금이야말로 우리에게 저렴한 가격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되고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된다는 거고요. 여유가 될 때마다 XRP를 분할 매수하시면서 그 비중을 높게 가져가시고 물량을 확보하신다면 머지않은 미래에 XRP가 본격적인 가치를 반영하면서 높은 각도로 우상향하기 시작했을 때 우리들은 남들과 다른 수익으로 부의 추월 차선에 올라탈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인데요. 오늘 내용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 투자하시는 데 있어 도움될 만한 정보 잘 정리하고 이해하시기 쉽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